네, 안녕하세요. 방송인 김민아고요. 오늘은 우리 말 안 듣는 몽몽이의 엄마로 왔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한 삼 년 가까이 몽몽이와 함께하고 있는데 매일매일 뭔가 이 친구의 시간이 저보다 빨리 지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어떤 지점에서 추억이나 또 소중한 순간들을 남겨놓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헤이마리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자리를 또 저에게 선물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인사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 년 십 개월 차, 음, 여성이었지만 지금은 중성인, 그리고 때로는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조금은 큰 토이푸들 김몽몽이라고 합니다. 음, 저에게는 지금은 누구보다 소중한, 절대 바꿀 수 없는 존재이고요. 또 가장 친한 친구이기도 하고 또 자식이기도 한 그런 존재입니다. 장기는 지금 보여드릴게요. 어? 왜 안 해? 야! 손 대면 벌러덩하는 거.
예. <laughs> 배를 잘 까요. 그래가지고 모든 걸 저에게 내맡기는 장기가 있고요. 특기는 아, 좋은 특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집사 지키기입니다. 목청으로만. 목청으로만 지키고 막상 다가오면 아무것도 못하는 겁쟁이에요. 그거 말고는 뭐 없어요. 빵도 못하고 코도 못하고 그냥 손 정도만 겨우 해요. 손? 손? <laughs> 줬어, 줬어. 손 줬어. <laughs> 원래는 저는 혼자 산 지도 굉장히 오래됐고 특별히 제 행동 반경이나 행동 양식에 있어서 다른 사람이나 상황을 고려할 게 없었는데 몽몽이가 생기고 나서는 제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 항상 첫 번째 고려 대상이 몽몽이가 됐어요. 그래서 어딜 길게 여행 갈 때는 몽몽이를 뭐 부모님께 맡겨야 할지 뭐 여동생에게 맡겨야 할지 아니면 호텔링이 좋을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밥 먹을 때도 웬만하면 케이지에 넣어서라도 몽몽이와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곳을 선호하는 편입니다. 아마 모든 보호자분들이 똑같을 텐데 그냥 정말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아직도 가끔가다 몽몽이 보면서 몽몽아 제발 오십 년만 살아다오 하는데 뭐 불가능한 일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냥 건강했으면 좋겠고 어떻게든 오래 살았으면 좋겠고 물론 그렇게 사는 와중에 제 말 좀 잘 들으면 더 좋겠죠. 하지만 말 안 들어도 좋으니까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헤이마리 구독자 여러분. 아마, 어, 헤이마리를 구독하시는 분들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반려견을 지금 키우시거나 또 너무 사랑하시거나 아니면 키울 예정이 있으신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. 그분들 모두 또 저도 마찬가지고 공감하시는 게, 어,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생명체, 이렇게 인간에게 완벽한 생명체가 있을까 하는 점이 아닐까 싶어요. 어, 우리가 더 좋은 마음으로 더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이 친구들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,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 작게는 제 옆에 있는 이 친구부터 시작해서 또 이 사회에 있는 많은 어려움을 겪는 유기견이라든가 또 모든 반려동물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. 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요. 또 헤이마리도 계속해서 구독해 주시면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생각나실 때마다 우리 몽몽이 예쁘게 자라라고 한 번씩만 기도해 주세요. <laughs>